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선생님 가장 좋아하는 키트가 뭔가요? 근접에서 무조건 센 키트. 원래 옛날에 아처 같은 거 좋아했는데 요즘은 그냥 근접에서 싸우면 그냥 무조건 거의 이기는 키트, 그런 키트 좋아합니다. 선생님 지금 키트는요? 예, 놀랍게도 여러분들 키가 큰 거 보아하니 사신이죠. 아이고 중앙러시 타임 늦었다. 야야야야 야야야야, 이건 아니지. 키읔 키읔. <clears throat> 어디 가세요? 아이고 유지는 못 잡겠다요. 너 게이지 없지? 너 게이지 없지? 너 게이지 없는 거 아름. 키읔 키읔. 어우 다이아 봐. 어디까지 올라갈 생각이 너는? <laughs> 금탐이구나. 야, 진짜 내려오는 거 가만히 있다가 저 금탐이잖아. 어이 누구세요? 아이 고른말 바운말. 어휴. 얘를 한번 잡아보자. 기다려. 가만히 기다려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뭐 해보자. 이런 마인드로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또 나무검이잖아? 이 금탐이잖아 어차피. <laughs> 무적이야. 사실은 뛰어내리면 무적이야. 키우키우. 이거나 먹어. 키우키우. 허추. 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. 그렇지, 우리 팀한테 팀이 있다. 우리 팀 방어 아직도 안 한 거 레전드. 사신이 너무, 너무 스피드해가지고 재밌다. 야, 빨강팀 그 금탐이잖아. 야, 걔만 찾아서 죽이자. 금탐 게임 나갔나 설마? <laughs> 아, 빨강팀 나간 거 같은데요? 아, 분명히 금탐 있었거든. 내가 죽였거든 한번. 근데 화나가지고 나갔나봐. <laughs> 어잉? 이게 무슨 렉이람? 아, 난 너한테 일절 관심이 없어. 그 양옆에 있는 다이아 먹는 친구들한테 관심이 있어가지고. 자, 저 친구 다이아 먹고 오면은 제가 여기서 까꿍하면서 이벤트 좀 열어주겠습니다. 한번 와봐. 어떻게 될까? 아니야? 어떻게 돌파할래? 오케이, 좋아. 좋은 자세. 그렇지. 일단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템을 좀 사겠습니다. 지금이니. 한번 사주고, 앞머리 빨리 열어준 다음에 무기 하나 사고. <laughs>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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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풍선이 왜 2번에 있지? 야야야, 한 번만 살려줘.
진짜 개같은 보고. 야, 그래플에 이렇게 맨날 억까당하냐. 아니, 그래플에 맨날 당해 이렇게. 야, 이렇게 죽은 게 어저께만 해도 두 번이야. 야, 그래도 우리 팀이 이겨주지 않을까? 양심상 혼자 다 했는데 꽁승은 먹고 가야지. 그래도 솔직히 내가 다 했는데. 그치 그치, 잡아줘 잡아줘. GG 좋습니다. 아, 우리 팀이 진 거야? 내가 그린팀이었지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블루팀인가? 야, 우리 팀 무슨 색이었지? 기억이 안 납니다. 우리 팀이 이긴 거 맞지? 이겼나요? 아, 게임 이겼다. 자, 이렇게 진저브레드 깔고 바로 넘어가서. 오케이! 봤어? 봤어? 개쩔지 개쩔지. 이렇게 하는 거야. 뭐하냐? 아니, 이걸 못 넘어온다고? 나 근데 왜 에메랄드가 3개 있냐? 버그인가? 아니, 뭐해? 와, 이걸 못해? 야, 잠시만, 이거는 조금 심각한데? 신생이 지금 블럭 캐려고. <clears throat> 조용히 하세요. <clears throat> 조용히 하세요. 슝. 자, 진저브레드 이렇게 가가지고 중앙에 에메랄드 없는 걸 확인했고 다시 도망가는 거지. 야, 진저브레드 빨리 내놔. 야, 누구야? 아! 뒤치당했다. 야, 누가 내 진저브레드 캐갔어. 야, 이러면 게임 같이 못하지. 내 젤리 빨리 내놓으라고. 내 하리보 젤리 빨리 내놔. 나 그거 없으면은 게임 못해. 빨리 하리보 젤리 빨리 가져간 사람 빨리 내놔. 보이드 그립지. 진짜 옛날 보이드 너무 사기긴 했어. 보이드 없는 사람들 그냥 울었어 게임하면은. 왜냐? 보이드 절대 못 잡거든. 그때는 이제 텔레포트 진주만 샥샥 쉬어가지고 이제 보이드 잡을까 말까였는데, 아, 그때 당시가 좀 재밌긴 했지. 그냥 보이드밖에 안 썼으니까. 하리보 젤리 두두둥자. 이렇게 한 대 피했고, 이렇게 또 피했고, 나이스. 인체도 돼 있네 얘는. 두 대 때리고 올라가면은 또 올라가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예, 여기가 너의 홈 그라운드냐? 하리보 젤리 이렇게 깔면서. 야, 아픈데? 뭔가 또 있는데요? 지뢰도 있나 본데요? 아파. 일단 위에서 상황 지켜봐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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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겼나요?
자, 여러분들 침대 방어는 어떻게 하는 거다? 제가 알려드렸죠. 전전판에도 알려드렸죠. 침대 방어는 그냥 보여주기 위한 방식. 그냥 뒤에는 오픈해도 된다. 여러분 치킨 먹을 때 반반 치킨 시키잖아. 뭐 예를 들어서 뭐 황금 올리브 막 한 마리 다 안 시키잖아. 뭐 양념반 후라이드 반처럼 침대도 반절만 방어한다. 오케이, 꿀팁 받아 적으세요. 이걸로 킬하면은 게이지 차나요, 여러분들? 그냥 킬하면은? 검기로 때리는 게 아니라? 아, 그냥 스킬로 맞춰야 돼?
떨어지세요. 안 차네? 야, 네가 셀까 내가 셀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. 너가 세겠니 내가 세겠니? 휴. 저 레드팀 상당히 거센데? 얘 왜 이래 또 포즈. 아니 얘 왜 이래? 아니 왜 인사하고 있어? 화염 1이 어울리지. 아, 얘 포즈 왜 이러냐. 진짜 적응이 안 되네. 바바검인데? 바바검도 잡는. 이야! 안 맞나 얘. 야, 저 바바검 잡아야겠다. 야, 바바리안 에반데? 바바리안 저거 싹을 잘라놔야 하는데? 응, 얘가 바바리안. 되겠냐고. 오우, 야, 빠른데? 어랍쇼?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라이트검은 애매검에 비해 약하잖아요. 좋을 것 같지도 않은데 불산 맞춰야 그나마 쓸만할 것 같은데. 그냥 루멘 유저 울어. 루멘? <laughs> 나 루멘 거짓말 안 하고 4판 5판째 써보는 것 같은데 난 모르겠어. 응? 안 움직이는데? 이러면 나야 thank you. 아처는 조금, 아처만 일단 괴롭혀놓자. 아처가 변수니까. Crossbow 아처 몇 명이야! 아처 너무 싫어. 자, 아처 잘 쓰던 사람들 핵이거든요? 보이던데? 아, 야, 이거 답 없다. 이거 이기려면요, 이 이상한 검으로 절대 못 이겨. 내가 봤을 때는 자판기 뽑아야 돼. 아, 오랜만에 보는구만. 자판기 도도 주식회사. 이 망할 도도 주식회사에 내가 몇 에메랄드를 투자했는지 모르겠어. 정말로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, 와! 정말로 좋은 자판기군요. 오늘의 교훈! 빛의 검 쓰지 말자. 정말 애매검인데? 잠시만요. 잘 봐야 돼. 잡긴 잡았다. 에메랄드 검이 어딨지 근데? 크, 역시 당근로켓만 한 게 없다. <laughs> 루멘 리뷰하려 했는데 당근로켓 리뷰하고 앉아있어. <laughs> 루멘 유저들한테 미안한데 차라리 래쉬를 쓸게요. 힘드네. 아, 루멘은 숙련도가 좀 필요할 것 같아.